마음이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김동수입니다. 이 시간에는요, 다가구 주택이나 오피스텔 등의 부동산 거래 사고, 전세 보증금 사기 사건과 관련하여 공통점과 예방 대책에 대하여 부동산 전문가이신 박용덕 박사에게 상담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질문의 유지를 좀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경기도 안산에서 중개보조원으로 근무하면서 육십억 원대의 전세금 사기 행각을 벌인 혐의로 사십 대 자매가 구속이 되었습니다. A씨는 지난 이천십삼 년 사월부터 최근까지 육 년간 안산 단원구 한 공인중개사 사무소에서 중개보조원으로 근무하면서 손님 백여 명의 전세 계약을 중개하는 과정에서 전세금 사십칠억 원을 받아 챙긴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그는 피해자인 임차인들에게 전세 계약을 맺도록 유도해 전세금을 받고서 임대인에게는 월세 계약을 맺었다고 속여 전세금을 빼돌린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그와 함께 구속된 여동생은 인근 다른 공인중개사 사무소에 중개 보조원으로 일하면서 이렇게 비슷한 수법으로 십육억 원을 챙긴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이들 자매의 피해자들은 대부분 부동산 거래에 익숙치 않은 신혼부부 등 젊은 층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과연 왜 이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을까요? 박용덕 박사를 전화로 연결해서 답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용덕 박사님 안녕하세요.
네, 김동수 교수님 반갑습니다.
예, 전월세 그 사기 유형에는 어떤 것들이 주로 있나요?
주로 다가구 주택이 사고가 많이 발생하는데, 첫 번째는 개업 공개사 등 중개업을 하는 분들, 그리고 두 번째는 건물주, 세 번째는 주택관리업체에 의한 사기가 주로 발생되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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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주로 개업공인중개사 등 중개업자들이 그 사고를 내는 것 같은데 그 원인이 무엇이라고 보시는지요?
개업공개사 등의 경우에는 첫 번째 원인으로 수급 불균형의 원인이 있습니다.
예. 예.
즉, 집주인들은 월세를 선호하고 세입자는 전세를 선호하기 때문에 중개보조원 등이 실적을 올려보려고 세입자에게는 전세라고 전세금을 받고 주인에게는 월세라고 이중계약서를 작성해서 돌려막기를 하다가 감당할 수 없을 만큼 규모가 커지게 되면 사고가 터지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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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그러면 이런 그, 그 임차인하고 임대인 간에 계약하는데 지금 공인중개사하고 중개보조원이 계약을 했는데요. 그러면 이런 중개사고를 하는데 예방책은 없을까요? 이런 방법이?
세입자분들은 개업공개사가 건물주로부터 대리권을 수여받았는지 건물주의 인감증명서와 위임장을 통해서 확인해야 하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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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등기사항 전부 증명서를 통해서 인감증명서에 기재된 성명과 동일인인지를 꼭 확인해야 합니다.
예. 예. 아, 이것도 까다롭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럼 대리권을 받는 게 확실하다면 대리인인 개업공인중개사에게 임차보증금을 직접 지급해도 무방합니까?
물론 법적으로는 대리인에게 임차보증금을 지급해도 되지만 거래의 안전을 위해서 집주인 통장에 직접 입금시키는 게 바람직합니다.
예. 예. 결과적으로 임차인은 무조건 집주인에게 통장에 입금시키는 게 확실하군요.
네, 그렇죠.
자, 그런데 말이죠. 요즘 그 소위 대포 통장 이야기도 많은데 임대인의 통장이라면 믿고 보증금을 입금해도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까?
네네. 아, 아니죠. 대포 통장에 입금시키면 안 되겠죠.
예.
그래서 주거래은행 통장에 입금시켜야 안전합니다.
예. 그러면 박사님, 주거래 통장인지 그걸 어떻게 알 수 있나요?
아, 네. 주거래은행 통장인지 통장 첫 페이지를 보면 발행 회차 그리고 통장 개설 일자 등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예. 예. 예.
오래된 통장은 주거래은행 통장이 많고요.
예.
금방 만든 통장은 대포 통장 가능성이 있지만 그래서 오래된 통장, 주거래은행 통장에 꼭 입금시키는 게 바람직합니다.
예. 아, 그럼 박사님, 듣고 보니까 이 정말로 참 좋은 정보인데요. 주거래 은행 통장인지 대포 통장인지 좀 구별이 가는 것 같은데요.
네네.
야, 이거 통장을 봐가지고 <laughs> 오래된 첫 페이지 봐가지고 오래된 회차가 있으면 확실히 뭐 확인이 되겠네요.
통장 첫 페이지에 보면 연결 계좌, 예를 들면 뭐 대출 받은 게 있으면 대출이자 연결 계좌도 있고, 만약 예를 들면 청약 통장을 가입했으면 그런 것들도 연결 계좌에 빠져나가는 내역 같은 게 나와 있거든요.
예. 예.
그런 것들을 확인한다면 좀 더 안전하겠죠.
그렇죠. 만약에 통장이 뭐 오늘 당장 받는 통장이다. 그러면 조금 의심해야 되겠네.
네, 그런 거는 이제 의뢰인들에게 주거래은행 통장을 예, 가져오라고 해야 되겠죠.
예.
통장 번호만 그래서 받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고 통장을 직접 가지고 오라고 하는 게 가장 바람직합니다.
예. 아, 통장으로 눈으로 확인하는 게 가장 바람직하다, 이런 얘기죠?
예, 그렇죠.
예. 자, 그러면 이 건물 전세 사기는 주로 어떤 유형들로 많이 발생합니까?
어, 예를 들면 용인시 그 대학가 앞에 시세 칠억짜리 다가구 주택이 있는데요.
예. 예.
융자가 사억이 있습니다.
예.
근데 삼 층짜리 다가구 주택인데 전세 보증금이 오억입니다.
예. 예.
소위 깡총 주택이죠.
그러네요.
그러니 건물주는 집을 팔아도 융자 갚고 전세금을 다 내줄 수가 없겠죠.
그러네요, 진짜. 지금 이게 지금, 어, 칠억짜리인데요. 교수, 박사님.
네네.
융자가 사억이야.
네네.
그러면 삼억밖에 차이가 없잖아요.
네, 그렇죠.
그런데 전세보증금 오억 받으면 지금 완전히 이건 뭐 만세 불러야 되겠네. <laughs> 예?
네, 그렇죠. 이제 세입자들한테는 다른 사람들은 전부 다 월세고 당신만 전세다 이런 식으로 속이는 거죠, 집주인이.
예. 예. 어, 그러면 건물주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만약에 이렇게 내줄 수가 없어. 그럼 천상 이게 뭐 경매 같은 게 나오잖아요, 그럼?
그렇죠. 당연히 경매 넘어가도록 내버려 두겠죠.
집주인 입장에서는요.
그렇죠. 팔면 오히려 이억 원을 물어내야 되는데 당연히 경매 넘어가도록 내버려 둡니다, 보통은.
음. 예.
그래서 경매 넘어가면 세입자들은 보증금을 전액 다 배당받기는 어렵겠죠, 당연히.
당연히 배당금을 다 못 받겠죠.
네네, 그렇습니다.
만약에 그렇다면은 임차인은 임대인에게 못 받은 금액을 다시 청구해야 되겠네, 훗날. 그런데 뭐 임대인이 뭐 만세 불러버려가지고, 그렇죠?
네, 그 이론적으로는 청구가 가능하지만 현실적으로 받기는 좀 어렵죠.
그렇죠. 뭐 파산은, 파산 선고는 안 받았지만 마, 완전히 망한 상태이기 때문에, 그렇죠?
네네, 그렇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세입자들은 뭐 융자 금액이라든가 또 선순위 보증금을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물론 있습니다. 융자금은 등기 사항 증, 어, 증명서를 통해서 얼굴을 보면 채권 최고금액을 확인할 수 있고요.
예. 예.
그리고 선순위 세입자의 보증금 등은 주택 소재지, 읍면사무소, 동주민센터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게 현실적으로 주민센터에서 확인이 잘 안 되지 않습니까?
네, 현실적으로는 물론 확인을 잘 하고 있지는 않는데요.
예. 예.
주택의 임대차에 이해관계가 있는 자는 확정일자 부여기관에 해당 주택의 확정일자 부여일, 차임 및 보증금 등 정보 제공을 요청할 수 있습니다.
예. 예.
이 경우 요청받은 확정일자 부여기관은 정당한 사유 없이 이를 거부할 수 없습니다.
예. 예.
다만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려는, 체결하려는 자는, 그러니까 기존 세입자가 아니라 새로 들어가려는 세입자의 경우에는 반드시 임대인의 동의를 받아서 확정일자 부여기관에 정보 제공을 요청할 수 있는데, 임대인들이 동의를 잘 안 해주고 있는 게 현실이죠.
예. 예. 신세입자. 예. 예. 그렇죠. 임대인이 동의 잘 안 해줄 것 같아.
네네, 그렇습니다.
예. 그렇다면, 어, 이런, 이런 어떤 현실적인 문제가 있다면 어떤 해결 방법은 없을까요?
가급적이면 직거래보다는 그래서 공인중개사 사무소를 이용하는 게 안전합니다.
예.
대부분 개업공개사는 손해배상 책임을 보장하기 위해서 공제를 일억 원 이상 가입하고 있는데요.
예. 예.
직거래보다는 훨씬 안전하다고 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 중개사고가 발생하면 그 공인중개사가 대신 이제 변상하겠다는 그런 공제조합이 있는 거죠.
네네, 그렇습니다. 서울보증보험도 있고요.
예.
실제 보험하고 같은 성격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아, 일억까지 보상을 해준다 이런 얘기죠.
네네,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개업공인중개사들은 임대인의 동의를 받지 않고 확정일자 부여기간 해당 주택의 확정일자 부여일이라든가 또는 차임, 집세가 얼마다, 보증금 등 이런 정보 제공을 요청할 수가 있나요? 공-, 개업공인중개사가?
아니요. 그게 제도적으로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예.
개업공개사는 임대차의 이해관계인이 아니라고 하는데 개인적으로 앞으로는 개업공개사는 임대인 동의 없이도 중개사물 확인 설명을 위해서라면 선순위 세입자 보증금이 얼마인지 확인할 수 있도록 개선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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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다면 공인중개사법을 개정시켜야 되나요, 박사님?
네, 그렇죠. 공인중개사법에는 확인 설명은 하라고 해놓고 막상 확인 설명을 할 수 없도록 만들어 놓은 모순이 있죠.
예. 아, 그렇군요.
네네, 그렇습니다.
아니, 그렇다면 이런 거 지금 그 공인중개사법은 국토교통부에서 관할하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국토교통위원회 소속 국회의원들에게 어떤 그 이 공인중개사법을 좀 대표 발의할 수 있도록 말이죠. 그런 조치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네, 그렇습니다. 네, 입법 발의를 해서 통과가 되면 임차인들의 재산을 지키는데 많은 도움이 되지 않겠어요?
예. 그렇겠네요. 예, 예. 최근에 말이죠.
네네.
천안인가요? 천안에서 주택관리를 해주는 업체가 세입자들에게는 전세, 그런데 집주인에게는 월세로 해가지고 이중계약서를 작성해가지고 상당히 많은 피해가 발생했는데 도대체 이런 사고를 막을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까?
네네. 네. 네. 그래서 세입자들은 집주인하고 직접 계약을 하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예.
물론 집주인이라도 신분증하고 등기사항증명서 그리고 등기필 정보를 확인해야 되고요.
예. 예.
근데 현실적으로는 거의 등기필증은 거의 확인을 안 하죠. 등기필 정보는.
그렇죠. 집주인의 신분증하고 등기사항 전부 증명서만 확인이 되는 거죠.
신분증하고 네, 등기사항증명서만 확인하는데요. 네네.
예.
그리고 신분증이라도 이게 정부 이십사에 들어가면 그 신분증이 위조된 건지 이런 것들을 확인할 수 있고요.
예.
그래서 꼭 확인해 봐야 되는데 현실은 거의 확인을 안 합니다.
우리 일삼팔이에 전화하면 행정안전부에 전화를 해도 이게 위조된 신분증인지 확인할 수 있거든요.
예. 예.
그래서 신분증도 꼭 확인해야 되고 등기사항증명서, 등기필 정보를 확인해야 되고요.
예. 예. 예.
다만 부득이 대리인하고 계약을 하는 경우에는 인감증명서와 위임장을 꼼꼼하게 살펴야 되고요.
예. 예.
집주인의 주거래은행 통장으로 입금시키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아, 이, 이런 얘기도 들리더라고요. 주민등록증보다는 운전면허증이 더 안전하다 뭐 이런 얘기도 들리는데 맞습니까?
네네. 왜냐하면 지금 우리나라의 주민등록증 위조 기계가 뭐 일설에 의하면 중국에서 한 이백여 대가 들어와 있다고 그래요.
아, 그래요?
그래서 보통 이 사기범들이 주민등록증을 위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
그래서 주민등록증이나 뭐 여권 등을 확인하는 게 좀 더 어, 사기범들이 아직까지는 위조를 덜 하고 있는 편이고요.
예.
그 물론 운전면허증이라 하더라도 이 운전면허나 그 도로교통공단 또는 경찰청 홈페이지에서 위조된 그 주민등 위조된 운전면허증 인지 여부를 확인할 수 있거든요.
예. 예. 예.
그런 확인 절차를 꼭 거쳐야 됩니다.
아니, 그런데 공인중개사가 그걸 안 해줍니까? 이 사람, 그 임차인한테 이 사람이 임대인이고 집주인이고 이 사람 등기가 이렇게 되어 있고 신분증 확인해 주세요. 이런 게 확인 안 됩니까? 그런 거 다 해주지 않아요?
네, 개업공개사들은 물론 거의 확인을 해주고 있는 편입니다.
예.
요즘은 이제 직거래 주인이 사기치는 경우 이런 경우 무방비죠.
예.
보통 임차인들이 이런 것들을 잘 모르고 있기 때문에.
아. 그러니까 공인중개사를 통하지 않고 개인과 개인 간의 직거래를 하면서 이런 또 사건이 터지는군요.
그래서 그렇죠. 요즘은 뭐 주인들도 오히려 개업공개사를 역이용하는 것도 굉장히 많습니다. 예를 들면 일 층짜리 집이 있으면 일 층은 A 개업공개사에게 너만 당신만 예, 전세고 나머지 이 층은 전부 월세다 이런 식으로 속이고 개업공개사들에게 사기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예. 예. 예.
집주인들이.
집주인들이 오히려 사기친다고요?
예, 그렇죠. 오히려 개업공개사를 역이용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네.
아이고, 시청자 여러분, 지금까지 부동산 전문가이신 박용덕 박사님이었는데요. 오늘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김동수 교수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시청자 여러분, 다가구 주택이나 오피스텔 등의 부동산 거래 시 사고 예방 대책에 대한 내용을 충분히 이해가 되셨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개업공인중개사들의 실무 능력 강화는 물론 부동산 불법 중개행위 근절과 건전한 부동산 거래 질서 확립을 위해 행정기관의 지속적인 관심과 노력을 기대해 보면서 방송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매일매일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내일 아침에 찾아뵙겠습니다.